전도서 8장. 누가 지혜자이며 누가 사물의 원리를 아는가? 사람의 지혜는 그 사람의 얼굴을 밝게 하여 굳은 표정을 변하게 한다. 내가 권하니 왕의 말을 지켜라. 하나님께 맹세한 일이기 때문이다. 왕 앞에서 물러날 때 서두르지 말라. 악한 일에 가담하지 말라. 왕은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하기 때문이다. 왕의 말에는 권위가 있으니 누가 감히 그에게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고 말할 수 있을까? 명령을 지키는 자는 해로운 상황을 알지 못하고 지혜자의 마음은 적절할 때와 심판을 안다. 비록 사람에게 임하는 고통이 심해도 모든 일에는 적절한 때와 심판이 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그에게 말해줄 이가 누구인가? 바람을 다스려 바람이 잠잠하도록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듯이 죽을 날을 다 다스릴 사람도 없고 전쟁을 모면할 사람도 없듯이 악은 자신의 주인을 건져주지 않는다. 내가 해 아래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에 마음을 쏟아보니 사람이 사람을 다스리다가 스스로를 해롭게 할 때가 있음을 알았다. 그리고 성소에 드나들던 악인들이 무덤에 묻힌 것을 내가 보았는데 그 후에 그들이 그 행세하던 성에서도 잊혀지게 되었으니 이 또한 헛되다. 악한 일을 행한 것에 대해 바로 징벌이 내리지 않으므로 그렇기 때문에 인생들은 악을 행하려는 마음이 가득하다. 죄인이 악을 100번 행하고도 오랫동안 살아있지만 내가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곧 그분 앞에서 경외하며 사는 자는 잘 되리라는 것이다. 그렇지만 악인은 잘 되지 못하고 오래 살지도 못하고 그림자 같으니 이는 그에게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기 때문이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헛된 일이 있다. 곧 악을 행한 자들처럼 취급받는 의인들이 있고 반면에 의를 행한 자들처럼 취급받는 악인들도 있으니 이것 또한 헛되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내가 희락을 칭송하는 것이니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보다 해 아래에 있는 사람에게 좋은 것이 없다. 그리고 해 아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날 동안 자신의 노고와 더불어 기쁨이 있을 것이다.
내가 마음을 다해 지혜를 알려고 하며 땅에서 이루어지는 과업을 보려고 할 때 심지어 밤낮으로 잠을 잊은 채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보니 실로 사람은 해 아래서 행해질 행사를 발견할 수 없다. 사람은 찾으려고 노력해도 발견할 수 없으며 설사 지혜자가 알고 있다고 말할지라도 그 역시 능히 깨닫지 못할 것이다. 아멘.